요한계시록 십 절에서 십이 절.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가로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이루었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여러 형제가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거하는 말을 인하여 저를 이기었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못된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본문은 사단의 하늘 추방과 성도의 승리를 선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음이라는 찬양은 영적 전쟁의 승리를 선언합니다. 성도들은 어린 양의 피와 증언으로 이겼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단이 땅으로 내려갔기에 땅은 큰 환난을 맞게 됩니다. 이는 하늘의 기쁨과 땅의 경고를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